정답은 4분의 3이 정답입니다. 자, 함수 fx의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 단 a는 0보다 크다라고 했네요. 자, 일단 주어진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뭐야? 1대1 대응이 돼야 되고 이러한 1대1 대응인 함수는 감소면 감소, 증가면 증가해야 된다. 그래야지 x 하나에 y 하나가 대응되는 1대1 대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는 증가 또는 감소다라는 사실로부터 f'(x가 0보다 커나 같으면 0보다 커나 같다, 작거나 같으면 작거나 같다를 만족해야 된다. 그래서 얘를 미분해주면 2 더하기 ln fx 미분해주면 fx분의 f'x. 그래서 통분해주면 3x의 제곱 더하기 a분의 6x의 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2a가 된다. 얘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0보다 커나 같거나 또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지. 자, 근데 지금 분모가 어때? 제곱 더하기 a가 양수래. 플러스야. 그럼 이 분자가 이 f'x의 부호를 결정하고 이 분자에 있는 식을 우리는 hx라고 놨을 때 얘가 6x의 제곱 더하기 6x 플러스 2a 최고차의 계수가 6인 이차함수다. 아래로 볼록이기 때문에 얘는 뭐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는 증가하는 경우밖에 생기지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그러려면 뭐다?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판별식 d는 b' 제곱 마이너스 a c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은 a의 범위 9 마이너스 12a는 0보다 작거나 같다. A는 4분의 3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a의 최소값은 4분의 3이다라는 거죠.